반갑습니다. Nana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음식들은요, 저번에 소개드렸던 먹부림마켓의 열무김치, 여수 돌산 갓김치. 먹부림마켓의 열무김치나 갓김치는요, 갓 담근 김치를 가장 신선할 때 당일 출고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원재료 100% 국산 재료로만 만들어서 정말 믿고 먹을 수 있어요. 건강하고 바른 김치를 모토로 생각하셔가지고요, 정말 김치에는 자신이 있다고 해요. 맛만 봐도 그러신 것 같아요. 열무김치 하면 열무 비빔밥, 열무 비빔국수, 열무 물국수를 가장 많이 생각하실 텐데요. 열무김치 넣고 라면 끓이잖아요. 그럼 정말 시원하고 너무 맛있어요. 익으면 익을수록 맛있는데요. 저는 배송받고 요즘 더워가지고 금방 익어가지고요. 바로 가져와 봤어요. 틈새라면 극한체험이랑 같이 먹으려고 준비했어요. 먹부림마켓 열무김치가 워낙 시원하고 정말 자극적인 맛이 전혀 없기 때문에요. 틈새라면 극한체험하고 너무 잘 어울리겠더라고요. 그리고 갓김치로 볶음밥을 준비해봤는데요. 워낙 갓김치는 알싸한 톡 쏘는 맛 때문에 좀 안 드시는 분들도 계시는데요. 이렇게 갓김치 볶음밥 해서 드시면요, 두루두루 너무 잘 드실 것 같아서 한번 준비해봤어요. 이거 되게 별미예요. 꼭 한번 드셔보세요. 라면 끓여서 준비해볼게요. 맛있게 잘 먹을게요.
정말 시원하고 정말 얼큰하고 너무 맛있어요. 정말 맛있어요.
국물이 정말 시원해요.
오늘 먹부림마켓 열무김치, 갓김치 덕분에 정말 너무 맛있는 한 끼 먹었고요. 그리고 먹부림마켓은 2만원 이상 구매하시면 무료 배송이라고 해요. 김치 종류가 여러 가지 있으니까요. 열무김치, 갓김치 시키시면서 2만원 이상 구매하시고 무료 배송으로 받아도 좋으실 것 같아요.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